왜이래? 왜 나만 가지고 그래? 아니, 우리가 얼마나 좋은 일을 많이 올라왔는데 왜들 그러는 거야? 에이, 너무 그러지 말어. 다 우리 같이 올라와 있어. 이 사람 보통 사람입니다. 에이, 가세. 에이, 그때가 좋았어. 아, 난 뭐 이등만 하다 올라왔는데 뭐. 정말 왜 이랍니까? 이 세상, 이 지구, 이 조망대만한 지구촌이 말입니다. 한 고을만한 그런 지구가 말입니다. 어쩌다 이런 모습을 보이고 수조경년 유일하는 생명체들에 의해서 쓰여진 겁니다. 정말 왜이래? 욕이 나옵니다. 그렇게 왔다가 정신 못 차리고 허둥지둥 대다간 게 도도들도 없는 생명체들이에요. 그렇게 천체태양계, 지구자연이 우주 법칙 규칙에 그렇게 돼 있어요. 개짓거리를 하던 너희들 맘대로. 그러니까 정신세계가 다 틀리고, 예? 그 생명체를 지배하는 자든 아니든 색깔 모양 생각 행동이 다 틀린데 그냥 아주 그냥 아, 천년 만년 구만 년이고 또 만년이고 아 끝이 있잖아요. 근데 천체 태양계 우주 지구자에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. 왜? 타행성들과 충돌이 돼서 박살이 날 수도 있고 소멸될 수도 있고 말입니다. 이렇듯 그건 그렇다 치고 이 녀석 생명체들은 영원 불멸인지 알고 진짜 비속으로 육과 개지랄 미친년 날뛰다 수조조경년에 허송세월만 보내는 것 또한 지금의 이 순간의 모습입니다. 더도들도 없는 혼이의 개방성 어쩌고저쩌고 다 영으로 끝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제가 영방송을 하는 거지. 그렇지 않으면 방송 뭐를 해요. 아, 여러분들 다 제가 그랬잖아요. 머리 발톱 끝에서 머리 카라 끝까지 돈에 연관이 안 돼 있는 게 있으면 와보시라고. 돈 때문에 그냥 조금이라도 자기 주머니에 더 넣으려고 남의 주머니에 털어서 어떻게 하려고. 그 옛날에는 그래도 눈빛들이 좀 선해 보였는데 아주 지금은 뭐 이건 도깨비 눈빛이 아니라 아주 아니 돈 악마의 빛으로 빛나니 아 이래서 지구촌이 우환이 끊이나리 당연한 겁니다. 이렇듯 정말 아 왜이래? 아 너무도 그러지 말어. 아니 우리가 얼마나 좋은 일을 했고 올라왔는데 응? 지금 내려다 보니까 아주 짓거리 해나가다 보니까 아이고 과건 덩어리다. 에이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아프리카 같이 그냥 발전이고 무식이고 해저 올라오고 말았어요. 아, 왜 계신 분들이 이렇게 그냥 응? 초고속으로 문명을 발전시키고 올라가셨는데 보답은커녕 돈에 미쳐가지고서니 난리 굿을 치고 있으니 이게 진짜 왜이래 소리가 아니라 왜 우리들만 가지고 그래 이 소리 나옵니다. 에이, 찝찝합니다. 정말 이 폭염에 더운 날씨에 더위 조심하시고 방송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